네, 안녕하세요. 투화의 라온스토리의 삼남매 아빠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둘째입니다.
안녕하세요. 셋째입니다.
네, 이천이십육 년 설날입니다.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십육 년에도 행복한 일 가득하시기를 예, 저희가 진심으로 담아서 세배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언니 저고리 노랑 저고리
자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알록달록.